하니, 일어났니?
5분만. 얘네 잠도 없나 봐. 알아서 잘 크네.
하니, 그렇게 재밌니?
응, 재밌어.
신세대 무협 액션 RPG 신명2.
하니, 뭐 먹니?
어? 요리하는 중? 먹어볼래?
하니, 그렇게 재밌니?
응, 재밌어.
신세대 무협 액션 RPG 신명2.
놀면 뭐하니?
노는 게 아니라 힐링 중. 게임 그래픽이 너무 좋아서.
하니, 그렇게 재밌니?
응, 재밌어.
신세대 무협 액션 RPG 신명2.
하니, 뭐하니?
춤추는 중. 오?
어떤 동작도 문제없어.
하니, 그렇게 재밌니?
응, 재밌어.
신세대 무협 액션 RPG 신명2.